이런 날은 안 하고 피하면 되지. 이런 날 굳이 비 맞으면서 그냥 이런 것도 티낸다고 하는 거지.
지금 비가 오는데. 어.
비 맞는 거 티낸다고.
<laughs> 지금 비가 와요. 그래서
비가 와 잠도 안 와. 어머니!
정답을 알려줘.
어머니!
아, 비가 와버리네. 아, 진짜.
안녕, 식사하시는구나.
어, 왜 나와 계셔? 비 오는데? 어, 비 오는데. 지금 비가 와.
빗소리가 좋아서.
어? 오늘도 어김없이 희망천에 왔습니다. 오늘 학생들이 없어서 선이랑 나랑 둘이 왔어요. 어, 애들이 빨리. <laughs> 배짐이 들어갖고 저희가 무거워요, 어깨가. 어깨가. 안녕하세요. 아, 어깨 무거워. 아, 무거워, 어깨인가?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저희 나비야에서 왔어요.
아, 오늘도 안, 안 빼놓고 오셨네요.
아, 안녕하세요.
반바지 보니까 더 예쁘네.
아, 네.
저희 두명 하나 더 드릴게요.
아, 잠깐만, 있지? 안녕하세요. 아, 그래요?
안녕하세요.
어머니 계셔?
네, 쉬세요.
어머니 계셔? 아, 비가 와서 몸이 찌뿌둥하시죠?
네, 어저께 본지원자 조금
어, 어, 누워 계셔, 누워 계셔, 나오지 마세요. 갈게요, 갈게요.
좀 봐야지.
아, 아, 비 그쳤죠, 그쳤죠.
비 오는 줄 알아요.
아, 아니요, 들어가 쉬세요.
고마워요.
얼른. 어머니 쉬세요.
가야 돼가지고 우산 안 가져왔어요.
우산 가져왔어? 어, 어떻게?
비 맞으면서 가려고요.
<laughs> 할머니 귀가 안 들리셔갖고.
우산.
<laughs>
비 많이 오는데 우산 없는데 그냥 갈 수 있어요. 우리는
그냥 어떻게 가?
투두두두두 맞으면서.
아유.
아이, 귀여워. 할머니 명절 잘 보내세요. 추석 잘 보내세요.
추석 잘 보내시고 추석 끝나고 만나요.
아.
응, 갈게요.
안녕. 할머니, 어, 진짜 비 온다. 할머니 안녕.
빠이빠이.
불 끌까?
꺼.
꺼, 꺼, 오케이. 할머니 빠잉.
안 와요?
비 와.
아이고 큰일 났네. 나한테.
빨리 비, 비 오, 더 오기 전에 가야 해.
아이고 세상에.
할머니, 어, 비가 와서 식사하셨어?
식사하세요? 네, 밥 먹었어.
어, 드시고.
개 왔구만. 어, 또 왔어.
어, 개 왔어. 조금 인사해, 할머니한테.
비 왔어.
안녕하세요. 빨리 돌아야지.
비 맞으면서 가야지.
갈게요. 명절 잘 보내셔요.
네. 고마워.
명절 잘 보내시고 다음 주 말고 다다음 주에 만나요.
네, 그래. 아이 고마워.
건강하시게 조심히 다니셔.
네, 네, 사랑해.
바이바이. 바이바이. 사랑해요. 안녕. 안녕.
네. 아이 고마워.
냉. 지금 이제 빗소리가 커지고 있죠. 비가 안 오길 바랬는데 비가 이렇게 옵니다.
안녕하세요.
뭐 저희가 또 이렇게 생색 내려고 찍는 건 아닌데 비가 이렇게 와버리니까 당황스럽긴 하네요.
나비야에서 왔어요.
지금 믿음으로 왔거든요.
안녕하세요, 아버지.
비가 안 올 거라고. 근데 비가 이렇게 막 내리니까.
나비야에서 왔어요.
아버지 또 어디 가셨어? 아버지 명절 잘 보내셔.
갑시다. 쪼꼬야.
뭐? 한 시간.
야, 이게 비가 와가지고. 근데 처마 소리, 빗소리는 좋긴 한데, 그치?
어, 아, 다다다다다.
어, 어, 빗소리가 좋긴 한데.
오랜만이다. 그러니까.
아, 그래도.
어이, 고추.
할머니!
야, 비 온지 왔어.
어, 비 오는데 왔어, 지금!
안녕하세요. 네.
자, 이제 명절이 지나는 거기 때문에 할머니들 다 자식들 오나, 오니라, 그치, 은선아?
가자, 가자. 어?
자식들 오니라고 뭐 준비하는 거야.
그러니까.
어, 어, 땡이도, 초이도 있네.
자식 없는 부모님들은 또 서럽겠다.
아휴, 아니야, 하나도 안 서러운 선아.
이렇게 연휴가 길면 또.
그래. <laughs> 제일 편하게 있으면 돼.
오케이.
음.
할머니.
어이!
아, 앉아 계세요, 앉아 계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비 옵니다요, 어머니.
아, 비가 와요. 어, 여기 여기 너무 좋다, 점점.
비가 와, 비가 와. 문 닫아야 돼.
아이고, 또 이렇게 숟가락 내려서 어째?
아이고, 추석 명절 잘 보내셔요.
예.
<laughs> 야!
야야, 나더러.
미쳤나, 너?
추석 잘 지내세요. 네, 갈게요.
명절 잘 보내셔요. 안녕.
세요.
너 미쳤냐? 뭐 아무 겁대가리가 없이 막 들어가냐, 넌? 진짜. 초야!
와, 저 산까지 울려.
초야! <laughs>
할머니. 초코야, 초이랑 인사해.
초야!
너네 둘도 오랜만이지?
저번 주에 만났잖아. 안 만났나?
저번 주 얘가 안 하지 않았나?
은선아 얼굴 어떡해?
괜찮으시?
이도령 아니야, 이도령?
여자예요.
<laughs>
비 오는데 어떻게 왔어요?
여러분 의심하시면 안 돼요.
비와도 왔지요.
아이고, 안 와도 되는데.
아이고, 할머니 나 다음 주 명절이요.
예.
명절. 초야!
초이는요?
예.
저 안 나온다 이제 봐라.
어? 안 나와?
저 힘드니까 안 나온다.
예.
좋아.
하도 내가 힘들게 해서 하도.
아, 귀여워.
그러니까 초야.
할머니.
아이고.
명절 잘 세시고 왜 또 파스 붙였어?
세상에, 예, 예.
속상하게.
예. 엄마, 왔구나. 아이고.
어, 쟤네 겁쟁이라서.
빼기.
<coughs> 할머니 명절 잘 보내시고.
아이고. 예, 예.
어, 초이 안녕.
초코 인사해.
안녕. 건강하시게 잘 보내시고.
예, 예, 예.
다 다음 주에 봬요.
예, 예.
갈게요.
예, 예.
안녕.
저도 추석 잘 보내요.
네.
예. 와, 이거 어떡하지 여기?
조심히 다니세요, 할머니.
와.
응, 내가 못 골라 했는데.
갈게요.
어, 어, 이 묶어야 되겠다.
아.
근데 진짜.
못 골라.
어, 묶어야 돼.
갈게요.
예, 예.
와, 이거.
갑시다.
네.
예, 갈게요.
예, 추석 쉬고 봐요.
예, 추석 세고 봐요.
오, 씨.
<laughs> 저 묶어야 돼. <laughs> 아!
아, 초코야. 어, 거기야?
어. 저희 왔어요. 어머니. 아까 봤던 저희가
왔어요.
오늘은 음료수도 못 드리고 어떻게?
앞집에 사는 개 이름 빙고라지요. B I N G O B I N G O B I N G O 빙고는 개 이름.
엔지오, 엔지오, 엔지오? 우리 엔지오. 우린 세요. <laughs> 우린 세요. 세요.
나오지 마요.
자꾸 저거 나와요.
누구한테? 피? 우리는 쎄. <laughs> 불쌍하다. <laughs> 어, 코가 너무 간지러워.
정말 이건 정말 대전이나 저기 어디 시골 가면 그 기차역이나 버스 정류장에서 아저씨들한테 보는 흔히 볼 수 있는.
어, 코가, 엄마!
왜 이렇게 시끄러워?
<laughs> 아, 코가 오늘 또? 어, 어, 어. <laughs>
어, 닫혀있다.
봤지? 약간 표정.
할머니, 저희 나비야에서 왔어요. <laughs> 나비야예요. 목이 또 가셨다. 아이고.
어, 나 좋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이고,
안녕하세요. 어, 또 감기 들었구나.
목소리가 왜 이렇게 또 가셨어요?
감기.
어쩔까? 인사해.
안녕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나 그러면 요거는 두 개만 주셔.
어, 우리 명절 잘 보내시고, 명절 잘 보내시고,
어?
네.
이제 이제 다, 다 이제 이제 진짜 명절 안에는 못 보거든.
다음 주 말고 어, 못 보지.
어.
명절 지나고 다 다음 주에 건강하시게 명절 잘.
같이 잘 보내요.
네.
네.
감기가 이렇게 내가 깍 걸려가지고.
이렇게.
건강하세요, 어르신.
어, 어디 들어가셔. 그래, 갈게요.
그래요, 고마워요.
네, 네, 안녕.
맛있게 먹을게.
할머니.
명절 잘 보내시오. 갑니다요, 어머니.
고추.
<laughs> 야, 여기도 펴?
할머니. 아, 소리 안 들렸구나. 저희 <laughs> 여기 노란 노란 봉지 안에 넣어놨어요.
어, 아이고 안 나나도.
갈게요.
추석 잘 세세요.
어, 엄마 명절 잘 보내세요. 안녕. 네.